좆같은 가사로 연명하는 새끼들 연명열이면 10명 나한테 절명.
오, 여기까지 봐 그냥.
그거야? 그.
아, 이거 쇼미 지원 영상.
괜찮은데 나는?
근데 나쁘지 않은데 뭔가 좀 임팩트가 좀 없는데.
너 뭐 알아?
그 한 방이 없어.
아니 뭐 다뉴 BY세요?
아니 니 뭐 호미들이야 너가?
형은 한 방이 있어.
아, 나 한 방 있지.
근데 형 한 방은 뭐라 생각해?
야, 한방 삼계탕이야.
니는 뭔데? 아니 니 누군데?
나는 한 방이 있어.
없어 보이는데?
나는 발성이 좋아, 발성. 이 독보적인 목소리가 나는 먹고 들어가는 거야.
야, 그러면 이렇게 힙합 푸시 부릴 거면 프리스타일 한 번씩 해봐. 야, 비트 틀고 진짜 증명해봐.
Yo yo
먼저 할 거야?
오.
yo yo.
주제부터. 보물섬.
보물섬. 어디가? 거기서 내가 널 따라잡아. 난 3만 유튜버. 이제 올라가.
뭐 라임이 없는데?
Yo 뷰티풀너드 할 수 있어. 야 너도 여기까지. <laughs> Let's go.
요, 100만 유튜버 보물섬 그 한참 밑에 보문동. Yo, 너는 그냥 보물섬 가서 보말에 라면이나 말아먹어. Yeah.
주제 도징징.
도대체
야.
오.
도징징 수면 ASMR 채널보다 내가 훨씬 더 OG지. 오지는 오진영이 더 재밌지.
오.
그냥 처음부터 started from the bottom한 오진영 respect.
오. 됐다, 또이또인데?
그럼 또이도로.
또이도? 또이도? 너 지금부터 내 거야. 야, 또이도 나랑 먹어 뭐 있어? 야, 또이도 나랑 먹어 뭐 있어? 보고 있어? 또이도 보고 있어. 아,
난 사실 약간 노래방 가면 좀 잘해. 투표로 가는 거지 또.
투표로 가려고 진짜로?
아, 쪼르셨나?
이거 꼴등한 사람 그거 쇼미 지원하기.
지원 영상 올리기? 아, 좋지.
근데 이거 장난 없어. 제대로 써야 돼 가사.
난 좋아. 난 재현은 쇼미 지원을 했으니까 재현은 꼴등하면 노래방 비대기.
오케이 콜.
오케이 콜. 바로 가. 뭐 누구 먼저 할까?
막내 먼저 해.
막내 먼저 그냥 깔끔하게 가서 그냥 다 기 죽이고 그냥 끝낼게. 나 그냥 죽여줄게.
어? 오!
MC 오진영.
너는 뛰쳐나가 창문을 부술듯이 다투면서 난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쉬어 핸들을 나르면서 이런 환경이 너무 익숙해. 이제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 나. 이제 달인처럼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많이 늘었어. 넌 항상 추격하고 나는 도망쳐. 솔직히 말할게 난 아직 준비 안 됐어. 널 향한 사랑은 조금 벗겨진 반지처럼 빛이 바랄 수 오늘은 이별을 말해야 될 것 같아. 지금까지 너랑 다툴 때마다 항상 하는 말 자소리는 내 칼처럼 내 목을 조여서 날 얌전하게 만들었지. 그래서 그게 좋아 보였어. 그때는 속은 한참 뒤틀리고 꼬였어. 내가 더 잘했게 잘했게 하며 바라했던 나지만 오늘은 말할래. 이것이 너와 나의 마지막.
야, 진영이 완전 심코.
오, 나쁘지 않아. 본토 힙합 느낌이야.
뭐 한다고?
비치.
샤오!
밤새 나를 지켜 오늘도 잠을 못 자 나도 길을 걸어가다 길을 봐 파라노야야야야야 파라노야야야야야 별이 보일 때쯤 나는 눈을 감아 머리까지 이불 덮어 내가 잘 안 보이게 누군가 내 삶을 뺏어가도 모르게. Oh please don't talk anymore. 멈춰버리라는 소리도 I'm living in a fucking paranoid. 밤새 나를 지켜 오늘도 잠을 못 자 오늘도 길을 걸어가다 길을 봐 파라노야야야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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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노야야야야.
100점이니까 너무 갑자기 좀 떨어진다.
오, 다운시네.
붕붕 붕붕.
에, 여, 에. Black에서 brown, brown, yellow, yellow에서 white, white에서 white. 많은 곳을 쭉 돌아보고 왔지만 다른 곳은 가봐만 알 것 같아. 나나 삐끗하고 떨어져 머리 나게로 다 지쳐 버린 것들을 위로 픽픽 아닌 비행을 하면 뛰어 바닥에 페이머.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싶어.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온 말이 다시 뒤로 돌아서 입안에 씹혀. 지금보다 대뜨진 부모님이 주준 이름처럼 나는 그저 기대하지. 날아올라가지 하늘이 까맣게 볼 때까지. Ooh, yeah. 애가 problem 야야 발목에 족살 풀어 어디로 걸어와도 보내 바로 그러던 이 단가에 아니야 야야 경보 내가 지금 리듬 이거 하루 이틀 지금 속에 비는 yeah.
자,
까치산 힙합 보스.
까치산 최고 제왕. 난 몰라, 난 몰라.
와.
젊은 놈들 전부 벌어가게 사장들 앞에 가졌을 stop it. 내 밤이 지라도 닿게 한 시즌 만에 같이 데뷔 So check music 배로 반내 열다개세 아이성이 넘치 트렌 안 따라가도 난 안 빠져 눈 굴리는 놈들 다 바로 99년생 민증도 못했지 나 be rapping 너희 바빠도 어린 새끼 유명했나 보여 케이크를 댔지 나라도 근데 넌 절대 못해 나 했던 대로 두 번 튀어나와도 Yeah, 내 유행 데리고 나도 the keys Give me take on the home on street But 내 거랑 달라 꿈에 쳐달라 the keys Yeah, make go 티 나의 부름에 답해 YOUNGB stand by 스나 스나 splash.
과연? 와! 96점!
유난히 검었었던 어릴 적 내 살색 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화피는 흑인 미군.
I just don't get a feel like at the head. 내 비야하고 흘리게 yeah.
미쳐버려가네 안돼 이제.
어두워 rockstar man so man 얘가 뭘 보면 난 이렇게 만네.
Victoria sparkling with a flow line as a long flavor. Yeah, oh I curse voice when come 대가를 성야 피아노. Yeah, 연합 자랑했지 좌태했던.